세 가지 관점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왜 요즘 웹 삼 점 영이 그리 유명한데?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볼 것이고요. 두 번째는, 아, 도대체 웹 삼 점 영으로 얘기 많이 하는데 도대체 웹 삼 점 영이란 게 뭔데? 라는 관점에서 말씀드릴 부분인데, 자, 그렇게 그 세 가지 관점을 예, 세상 변화에 적용시켜보면 어떻게 변화될 것인가 라는 부분을 세 번째 세션, 예, 웹 삼 점 영의 도전과 변화 라는 부분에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웹 삼 점 영 왜 굳이 최근에 예, 난리가 났는지에 대해서면 그 테크계 big mouth들이 웹 삼 점 영에 대해서 이슈를 제기합니다. 예, 그것 때문에 관심을 받아왔었고요. 두 번째는 어, 루나, 뭐 테라 관련해가지고 이슈 때문에 웹 삼 점 영이 좀 부정적인 부분으로 관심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사실상 보면 부정적이라는 부분은 예, 사람들의 관심이 생긴 부분이고요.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하고 예, 그리고 관리해 나가는지라는 관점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 관점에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좀 부정적이죠. 예, 루나 테라 사태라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이 나타나면서 이제 웹 삼 점 영 커뮤니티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 가이들은 일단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슈, 그리고 테라폼 랩스의 회사에 대한 이슈지 웹 삼 점 영 본질에 대한 이슈는 아니다라고 하면서 선 긋고 있고요. 자, 메타버스 관련해가지고 둘 다 비교를 한번 해봤거든요. 네, 말씀드렸다시피, 자, 여기에 과학이라는 카테고리하고 미국이란 카테고리로 딱 해보니까 웹쓰리가 한번 푹 떴다가 메타버스가 사람들한테 관심을 많이 받다가 최근 들어서는 예, 점점 더 메타버스보다는 웹쓰리 뒤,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예, 관심이 더 훨씬 더 높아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big guy들이 이슈를 터뜨렸는데 그게 그냥 big guy들의 이슈가 아니라 사람들의 관심으로 이어지고 있고요. 사람들의 관심이 이어지면서 예, 투자도, 투자도 예, 뿐만 아니라 이 그 사업도 기술도 개발이 되는 부분이죠. 자, 세 번째, 기술 관점에서 보면 어떠냐? 예, 당연히 지금 시대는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웹 이 점 영의 시대입니다. 웹 이 점 영이 있었으니까 웹 삼 점 영에 대한 요구는 분명히 있겠죠. 예, 뿐만 아니라 자, 기술이라는 게 크게 두 가지 관점에서 진행이 발전이 됩니다. 첫 번째, 예, 그 기술의 민주화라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기존에 있는 big guy들을 와해시키는 와해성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어떻게 발전되어 왔느냐? 사실 기술의 민주화는 decentralization이라고 하는 웹 삼 점 영이 지향하는 가치와 동일합니다. 두 번째는 와해성이라는 부분인데요. 에이 식스틴 지라는 브이씨가 굳이 왜 웹 삼 점 영을 투자하느냐라고 했더니 딱 포인트는 이겁니다. 플랫폼 처음에는 모든 걸 다 줄 것처럼 하다가 잡아놓은 물고기가 된 고객, 그리고 third party player 등등을 이제 지가 크고 또 성장을 해야 되니까 야금야금 고객한테도 삥 뜯고, 예, 그리고 같이 하자라고 했던 third party player한테도 삥 뜯고, 오히려 그 회사, 그 third party player의 사업을 그대로 가져오는 그런 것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 잘못됐으니까 이제 바꿔야 된다라는 관점에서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테크가 지향하는 네, 웹 이 점 영 다음에 그리고 기술의 민주화라는 부분, 와해성이라는 부분에서 예, 웹 삼 점 영이라는 트렌드는 명확하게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 년대 웹 삼 점 영인 부분은 사실 들어보셨죠? semantic web이었다고 합니다. 의미론적 웹이라는 뜻이었고요. 쉽게 생각하면 컴퓨터도 쉽게 이해하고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웹인 부분이고요. 이게 뭐가 다르냐라고 보면 사람 중심의 소셜에서 사람과 컴퓨터가 같이 어울리는 소셜로 거듭나는 거고요. 그게 되려면 뭐가 필요하냐? 인공지능이 필요한 거죠. 자, 그런 관점에서 semantic web은 인공지능과 컴퓨팅 기기들을 함께 포함하는 웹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미리 정의를 했었죠. 근데 semantic web의 속성을 보면 기술적으로 두 개가 있습니다. 알디에프라고 하면서 문법, 오더블유엘이라고 하면서 문장에 있는 의미를 해석할 수 있는 예, 그 기술을 통해 가지고 사실상 보면 이게 인공지능에도 포함되겠죠. 근데 중요한 게 이들이 정의했던 웹 삼 점 영, 즉 semantic web에서 지금 있는 변화의 그 dynamics가 분명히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웹 삼 점 영으로 전환되는 가장 큰 포인트가 데이터고요. 자, 그게 semantic web에서 더 스멀스멀 올라왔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웹 삼 점 영에 관련된 브이씨 그리고 블록체인 기업들 그리고 리서치 기관들을 한번 쫙 모아보니까 아홉 개의 키워드로 정리를 할 수 있겠더라고요. 개방형, 분산화, 탈중앙화, 스마트 계약, 블록체인, 다오, 커뮤니티 중심 이런 부분을 보면 지금까지 얘기했던 탈중앙화라는 네, 카테고리를 다 모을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사용자 자신의 데이터에 대한 통제력 강화는 그리고 디지털 자산과 거래뿐만 아니라 크리에이터 경제라는 부분은 장부에 막 그 권리를 기록하잖아요. 예, 그러한 토큰화라는 부분으로 뽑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메타버스, 로컬 경험과 commerce, 삼백육십 도 삼 차원, 엑스알, 엑스알은 브이알, 에이알, 엠알을 포함한 거죠. 그리고 사물 인터넷 같은 부분은 현실이 디지털로 더 확장하는, 뭐 어떻게 보면 디지털과 현실 간의 갭이 없어지는 예, 그런 부분으로 기사점을 뽑을 수 있습니다. 이 카테고리에서 향후에 어떻게 세상을 바라봐야 될지, 어떻게 세상이 변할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웹 일 점 영은 누구나 인터넷만 연결되면 접속할 수는 있지만 어려워서 참여가 누구나 참여할 수 없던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웹 이 점 영, 일반인 누구나 참여할 수 있지만 이건 좀 센데요. 플랫폼 굴욕적인 혹은 종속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웹 삼 점 영 같은 경우에서는 또 한 단계 더 나갑니다. 누구나 참여할 수 있지만 예, 거기에 대한 참여, stakeholder이기 때문에 참여와 참여에 따른 책임감, 기여, 그리고 거기에 따른 보상이 있다는 부분이고요. 중요한 게 사실상 웹 삼 점 영에 대한 접근 프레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예, 세 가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탈중앙화에서 분산된 커뮤니티 중심으로 간다 라는 부분 때문에 기여와 보상, 그리고 권리 보장으로 간다. 세 번째는 현실과 같은 디지털 일상이 펼쳐질 것이다. 이 세 가지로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분산된 커뮤니티를 지원하는 부분은 블록체인 기술이죠. 그리고 기여와 보상, 권리 보장을 하기 위해서는 에프티, 예, Fungible Token, 엔에프티, Non-Fungible Token 같은 토큰화 기술이 핵심이다. 기술적 관점에서 그렇고요. 디지털화는 메타버스 기술이 핵심이다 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분산된 커뮤니티 잠깐 설명드리겠는데요. 이제 사람들의 일상이 더 많은 것들이 디지털로 돼 있어요. 그 부분들이 우리 일상을 더 많이 차지하면서 더 분산된, 취향 존중이 되는 분산된 커뮤니티로 나타날 것이다 라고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여와 보상, 그리고 권리 보장이라고 했던 부분인데요. 자, 웹 일 점 영과 이 점 영과 예, 그리고 웹 삼 점 영이 극명하게 다른 게 뭐냐? 자, 우리 인터넷 뭐라고 배웠습니까? 정보의 바다다. 그리고 누구든지 그 정보는 퍼서 나를 수 있다라고 배웠잖아요. 웹 삼 점 영에서는 정보 마음대로 퍼서 나르면 안 돼요. 왜? 그게 주인이 있고 그게 돈으로 거래되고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그게 제일 중요한 극명한 차이고요. 세 번째, 현실과 같은 디지털 일상인데요. 이제 향후에 나타날 웹은 백 퍼센트 완전 가상 공간 속으로, 사실 보면 레디 플레이어 원인데요. 지금 웹 기술도 웹 엑스알이라고 하면서 이 오큘러스 같은 엑스알 기기에서도 웹 브라우저가 돌아가는 관점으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게 브이알이고요. 이건 에이알입니다. 예. 어떻게 보면 핵심이긴 하죠. 예. 웹 삼 점 영의 도전과 변화라는 부분으로 말씀드린 건데, 예, 분산 커뮤니티, 그리고 예, 기여와 보상, 그리고 권리 보장, 그리고 현실과 같은 디지털 일상, 이 세 가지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분산된 커뮤니티 관점에서 보시면 무게 중심이 슈퍼 플랫폼에서 커뮤니티, 그리고 크리에이터로 간다는 부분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커뮤니티 경제에 대해서 얘기할 때 저는 이거 되게 많이 사용하거든요. 씨이에스 이천이십이에서 엔에프티 세션이 있었습니다. 엔에프티 세션에서 도대체 엔에프티가 어떤 의미를 가질까라는 관점에서 계속 이제 고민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잘 설명을 들었었습니다. 뭐냐? 광고, 이 부분 말씀드렸죠? 사실상 보면 지금 이제 애플의 개인정보 보호 강화 때문에 페이스북 등등, 그리고 광고 중심의 수익 모델을 가졌던 여러 가지 여러 기업들이 이제 난리가 나는 부분인데요. 사실상 보면 그 블록체인, 그 웹 삼 점 영이 가지고 있는 것, 부분은 뭐냐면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극단적인 강화라는 부분을 포-, 그 접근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현실과 같은 일상, 이 부분은 사실상 보면 그 메타버스 뭐 너무 많이 들어보셨던 부분과 똑같으실 것 같은데요. 근데 지금 현재 브라우-, 브라우저에서 구동될 수 있는 부분으로, 예, 이런 부분들이 심지어 에이알이나 브이알 같은 부분들이 계속 적용되면서 발전되고 있고요. 예, 뿐만 아니라 단순하게 엑스알을 넘어서 요즘은 로지도 유명하잖아요. 그것처럼 현실 공간에서도 디지털 휴먼들과 함께 공존할 수 있는 에이알이겠죠? 그런 부분으로 훨씬 더 발전할 수 있으리라 봅니다. 네, 공간과 아이오티 말씀드렸었는데 아이오티는 디지털 공간에 계속적인 데이, 실시간 데이터를 줌으로 인해서 살아있는, 피가 돼서 살아있는 그런 디지털 공간으로 만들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